삶의 일부? 살아가면서 이제 소통이 없는 삶이라는 게 존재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은 이제 소통을 하면서 사는데, 그게 어떤 방식으로든 뭐 인터넷이든 뭐 실제로 만나서 소통하든, 사실 소통을 통해서 저희도 이제 많은 팬분들을 만났고 그로 인해서 이제 저희가 참 많은 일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소통이라는 거는 굉장히 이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. 그, 네.